어제 공허의 연금석에 이어서 오늘 팔, 오늘은 팔토템입니다. 팔토템 제노베바 멸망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어제처럼 안 열리진 않겠지. 생각이 있다면. 인계 시간 더 느립니까? 자, 이제 십 초. 가자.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열려라, 열려. 열리라고! 제발 바로 열려라. 야, 열려! 오케이, 열렸다. 나이스. 가자. 열렸어, 열렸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누아리 초코시라고? 누가 먹었어요? 트럭 몇 짜리가 먹었어? 트럭 몇 짜리가? 야, 그, 그 사람 뭐야? 어? 트럭 몇 짜리가 먹었는데? 길도 어디? 아, 뭐야. 아, 서버 렉 걸린다, 야. 아, 렉 걸려. 이백사십육 층이 먹었다고요? 진짜? 가운명이 뭔데요? 가운명이 뭔데? 야, 씨, 고투가 먹었네. 실화냐? 랭커가 먹었어? 와, 씨. 그 사람 이백사십육 층이면 거의 칠 토템일 텐데. 혹시 데몬길드예요? 어, 아, 아, 씨부레! 아, 씨바보기까지 샀네, 이 개 같은 거. 아, 씨. 아, 아, 돈 벌었어. 아, 심연템까지 샀어, 씨. 최대한 많이 까는 게 중요해. 최대한 많이. 아, 또 샀네. 아, 나, 씨. 아. 아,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 씨, 또 샀어. 아, 씨. 아, 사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나, 씨. 아. 아, 마음이 급해가지고 보이는 것만 다 사고 있네. 아, 씨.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누아로 뭐야? 어디 길드예요, 그분? 이백사십육 층인 분.
데려봐야지. 아이, 메커, 에이, 사, 근데 설마 그런 거, 에이, 그런 거 없겠지. 아, 근데 진짜 운이 좋은 거네. 와, 한 방에, 한 방 컷 아니야, 그거. 우리 길드가 먹었다고? 아, 진짜? 와, 트럭, 그분 트럭 몇이에요? 이백십이 층? 어, 오늘은 고트럭이 먹는데? 와, 뭐야? 야, 그럼 나한테, 나에게로 오라! 나에게로 오라! 아, 이건 넘기자. 아, 나에게로 오라. 아, 컴닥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그럴 거면 나에게로 와. 이백칠 층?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왜 다 이백 층 이상이 먹어? 야, 그럼 나한테로 와! 올 거면 나한테 와! 어제만큼, 어제는 공허가 대박이었던 거지. 처음으로 뿌리는 건데. 다 구매하는 거예요. 하, 다 사는 게 이득이긴 해. 은하 많으니까.
와, 팔토템, 칠 등이 팔토템 먹었어? 길드 어디세요, 그분? 데몬 길드신가? 와, 완전 랭커가 먹었네. 아, 가, 같은 서버였으면 진짜 근데 졸라 그거긴 하겠다. 졸라 짜증나긴 하겠다. 뭐 먹으신 분한테는 비난보다는 축하를 많이 해주세요, 님들. 어. 일 인 길드예요. 아, 나 먹으면, 나 먹으면 좋겠지, 근데. 먹겠어, 님들? 먹을 수 있겠어? 야, 점점 손이 너무 아픈데, 근데? 손이 너무 아파요! 아, 이건 넘기고. 아, 또 이제 지뢰 밟을 뻔했노. 아, 근데 수백 쓴 걸 떠나서 지금 바로 끝났다는 거에 사람들이 너무 열받을 거 아니야. 즐기기도 전에. 아니, 하사라는 근데 끝날 생각을 안 해. 좀 먹어봐, 아무나! 아무나 좀 먹어봐, 빨리. 아, 뭐야, 누가 먹었어? 야, 누구야? 먹었어, 누가? 야, 누구야, 누구야? 흑을, 흑이라. 이분 어마어마 길드 아니에요? 어마어마 쪽 아니에요? 아, 아 다행이다. 아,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씨, 저 길드 가보는 줄 알았네, 그래도. 아, 그나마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씨. 와, 근데 누아르 쪽은 진짜 랭커가 먹어서 그 근처 투력대분들 하긴 뭐 일 인 길드시라니까. 어. 아, 하스라가 제일 낫네. 아, 근데 나 이거 실수로 이거 심원방하고 두 개나 사버렸어, 님들. 아, 씨. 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사백억, 오백억 정도 쓴 것 같고요. 예, 증표가 어, 이제 삼백 개 정도 썼네요. 오늘도 삼백 개. 삼백 개 정도 썼는데 한번 또 까보도록 할게요. 예. 오늘은 좀 잘 나오자. 솔플? <laughs> 제가, 아, 뭐야, 쟤 겁나 구노, 이거. 이거 무슨, 그냥 약간 생, 생일빵처럼, 어, 이제 축가빵이죠, 축가빵. 축가빵이죠. 어, 축가빵이죠. <laughs> 쟤 겁나 거네요. <laughs> 축가빵입니다, 축가빵. 아, 자, 한번 갑시다. 축가빵이죠, 축가빵. 자, 여기서 그냥, 그나마 갑옷이 나와야 됩니다, 갑옷. 반란. 아, 반란 두 개네. 아, 제발 갑옷 나와라. 제발 갑옷. 아, 잠깐, 씨. 어, 갑옷 하나. 좋아. 자. 자, 유물, 제노베 오십팔억치. 훗! 주화 팔십오만 개, 유물, 유물 파편 삼십만 개.
라이모렌지 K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기술교본 훗! 삼십사 개. 교본 이거 한번 먹여볼게요. 사십육 개. 와, 근데 십렙 찍기가 너무 빡세요. 팔두 때 만 삼천이 먹었어요, 저희 길드. 근데 지금 다른 서버는 렉 이만 이상의 투력분들이 많이 드셨다네. 어, 이만 이상의 투력분들이 많이 드셨다네요, 지금. 올해는 지금 아직도 하고 있나요? 어, 오케이. 자, 그리고 큰 파편 상자가 무려 팔십삼억치. 거의 백억치죠, 이거. 아, 근데 이거 좀 건너뛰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 헛! 야, 근데 씨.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많이 나오네요. 보스 파편. 음. 많이 나오네. 자, 그리고 자, 흑정령 육십일억치. 예, 파편도 그냥 다 썼어요. 어, 있는 거 싹 다 썼어. 가자. 훗! 후벌 팔천 장. 아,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백삼 퍼센트 기준으로 흑정 경험치가 육십억치를 먹였습니다. 훗! 아, 졸라 안 오르네. 음, 이십사 퍼센트. 컨텐츠 조금만요. 이거 정리 좀 하고. 자, 중, 제일 중요한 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흑, 하둠이 한 개. 접이 안 돼? 건영님 누아르였나? 자, 마지막 하둠이 한 개. 어제 진짜 개처망했거든요. 오십이 개 가서 균돌 사백 개로 개처망했는데, 어, 포롱건 개웃긴다고? 쓰리, 투, 원. 제발! 칠백삼십 개. 어, 이 정도면 괜찮아. 어, 이 정도면 괜찮아. 그리고 성배. 원래 이렇게 나왔어야지. 제발 성배. 원래 이렇게 나왔어야지. 야, 근데 잠깐만. 균돌! 균돌 왜 안 나와? 성배 삼백 개라고. 열다섯. 아니, 이거 확률 낮췄냐? 야, 백 개로 열다섯 개라고? 열다섯. 열다섯. 확률 낮췄어요, 이거? 열다섯. 아, 너무 안 나오는데? 올해 백칠십사 층이 먹었어. 은하 다 썼어요. 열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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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안 나왔다. 아, 천 개 나왔네요. 천 개. 결론은 천 개. 자, 이렇게 써가지고 몇 업을 하냐?
일억 겨우 합니다. 예. 크, 진짜, 진짜 많이 드네. 에단 백팔십 층이 먹었어. 백칠십구 렙 됐고요. 야, 경험치 졸라 안 올라. 아. 저 은하 이번에 토벌 두배 때 많이 돌았죠. 토벌 두배. 어. 여덟 시 영 분에 다친 거 존나 웃기네. 자, 이렇게 돌고. 자, 일단 다 깠고요. 수력 결론은 십 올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님들 토, 토벌 결론은 십억 했어요. 은하 사백억 써서요. 하, 졸라 올리기 힘드네 진짜. 씨. 어. 아, 진짜. 씨. 사백억 써서 십 올렸어요. 부가적인 게 좀 있긴 한데 토벌이랑. 어. 자, 일단 한번 포럼 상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럼 상황. 왜 이렇게 많이 만들어 이거. 자, 한번 볼게요. 어, 오 분 만에 끝나는 제노베바. 여덟 시 이벤트인데 여덟 시 구 분에 알람 뜬다. 어, 그치. 아, 아, 노, 아, 이게 파편 상자 때문에 다들 엄청 만드는 거구나. 파편 상자 하, 하셔가지고. 자, 욕이 많은데. 어, 이거 다 누아르에서 올린 거야? 누아르스 현황. 어, 뭐야? 야, 야, 보자, 보자, 보자. 여덟 시에 딱 열렸죠? 뭐야? 응? 야, 시작하자마자 이분 들어가지도 못했는데? 이게 실합니까, 이거? <laughs> 아니, 딱 누르자마자 바로 떴나 보네. 상점 클릭도 못했어, 이거. 와우. 그리고 지금 이거 채팅창이, 섭창, 섭창이 지금 난리 나는데요? 와, 미쳤다. <laughs> 야, 근데 이분이 이만, 이만 사천육백이라며, 투력이. 어, 이만 사천육백이라네, 육백이라며. 어. 자, 일단 누아르 서버가 좀 일 초 컷 나서 지금 좀 난리 난 것 같은데, 이백사십육 층인데 이백오십일 층 됐다고요? 아니, 한 번에 오백이 안 오르지. 어떻게 올라? 아니야, 이백, 이백 정도 올라요. 이백 정도. 그 이백 가까이 올릴걸? 어. 에이, 한 번에 오백은 오바고. 일 초 만에 모든 템이 소진이요? 아니, 그니까 최고템을 먹으면 바로 끝나는 시스템인데 바로 시작하자마자 먹었다는 거죠. 어. 그렇게 안 올라요. 한 이백 이상은 오를 거예요, 근데. 아, 그, 그래도 근데 이백 이상이 오를걸?
아무튼간 뭐 누아르가 지금 완전 난리 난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그래도 깔끔하게 어 그거를 제외하면, 누아르를 제외하면 지금 좀 진행 자체는 좀 깔끔하게 된 것 같은데, 아 너무 빨리 끝나요. 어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아 이게 좀 김이 좀 새는 게 있네요 확실히. 어 이백사십구 층 됐어. 아 한, 와 그냥 돈 벌었네. 일단 이 정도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